안녕하십니까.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김도영입니다. 네, 저는 오늘 마흔네 번째 헌혈을 하러 청주 터미널점 헌혈의 집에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 어, 박소영 선생님과 함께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 어, 헌혈을 하면 좋은 점이 뭐가 있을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는 일단은 헌혈을 함으로써 이제 다른 혈액, 다른 분들 생명을 살리는 데 일조할 수 있다는 그런 뿌듯함이 제일 큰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주기적으로 헌혈을 하게 되면 심혈관계 질환이 예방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주마다 될 수 있으면 헌혈을 하고 있는데, 헌혈하고 나면 오히려 혈액순환도 잘 되는 것 같고, 더 기분이 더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네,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보름 있다가 또 박수영 선생님을 만나러 또 방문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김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